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를 선택할 때 크게 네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. 가장 최상의 태블릿은 바로 아이패드 프로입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최신 모델은 M4칩이 탑재한 모델인데, 나노 텍스처 디스플레이 글래스 옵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새로워진 디스플레이는 XDR 기술이 적용된 두 장의 OLED 패널이 사용되면서 선명하고 생생한 콘텐츠를 감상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크기는 11형, 1 3형두 가지 중에 선택 가능합니다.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매직 키보드 조합을 활용하면 나름 최근 트렌드에 맞게 노트북 대신 사용하기도 좋습니다. 댓글란, URL을 통해 최대 10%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